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계속해서 코칭 리더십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코칭 리더십, 결국 진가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코칭 현장에서 코치의 진가가 드러나느냐, 고객의 진가가 드러나느냐라고 하는 차이가 있겠지만 사실 저는 둘 다 드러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둘의 진가라고 하는 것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문제를 해결력을 누가 발휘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자기의 진가를 발휘하여 문제 해결력을 도울 수 있도록 더 잘 돕는 힘을 가진 것, 이게 코치가 드러내야 될 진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세 가지 힘 중에 세 번째 절차의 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절차의 힘. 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코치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절차를 잘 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절차의 힘을 발휘해야 될 사람은 고객이라고 하는 거죠. 고객이 절차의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더 잘 돕는 힘을 어떻게 쓸 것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 어떤 걸까요? 뭐 누워 떡 먹기, piece of cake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 뭘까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을 보면 공통적인 요소가 있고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을 보면 또 공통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 아는 것은 쉽고요. 내가 모르는 것은 천하 없어도 어렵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가장 쉬운 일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또 가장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들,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과 할 줄 모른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절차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우물애가 숭늉 찾는다. 우물애가 숭늉 찾는다. 사실 우물은 물을 짓는 곳이지 숭늉을 마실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근데 우물애가 숭늉을 찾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굉장히 조급하거나 절차를 생략하고 무시하는 이런 경우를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물애가 숭늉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 맞는 이야기라고 한다면 그건 또 어떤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어떤 다른 일들이 이 안에는 있을까요? 네, 맞아요. 사실은 우물의 절차를 뭔가 할 수 있는, 거기에 아궁이를 만들고 밥을 짓고 거기에서 솥에 남아있는 이 누룽지에 물을 끓여서 내어주면 숭늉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옛날에는 그랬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환경오염에 대한 조처를 하지 않으면 어, 큰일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물애가 숭늉을 찾는다가 틀렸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절차를 만들어내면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시작과 끝 사이에는 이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틈이라고 하는 거죠. 틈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무수히 많은 틈들을 발견하게 되고 때로는 그 틈 사이사이를 이어가면서 길이 다양한 참 많은 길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 다양한 많은 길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시작과 끝을 최소한 아름답게 그리고 정말 멋있게 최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는 절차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시작과 끝 사이에는 절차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무수히 많은 절차를 넣을 수도 있고요. 굉장히 단순한 심플한 절차를 집어넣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절차는 아는 것도 있고요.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음, 라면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라면을 못 먹습니다. 없어서. <laughs> 어, 라면이라고 하는 거. 라면을 끓이는 삼 단계 절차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물을 끓인다, 라면을 끓인다, 라면을 먹는다. 만약에 이거를 칠 단계를 만든다면 그렇겠죠? 냄비를 찾는다, 물을 받는다, 물을 끓인다, 스프를 넣는다, 면을 넣는다, 달걀을 넣는다, 먹는다. 뭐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라면이 없다면 또 어떤 절차를 세울 수 있을까요? 혹은 만약에 라면을 끓이는 오십 가지 절차를 만들어야 된다. 백 가지 절차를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 라면 끓이는 시간이 얼마나 소요될까요? 대략 오, 육 분 걸린다고 하면 육십 초 곱하기 육, 삼백육십 초. 만약에 초 단위로 절차를 만든다라고 하면 반복되는 절차도 있겠지만은 삼백육십 개의 절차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삼백육십 개까지의 절차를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쉽다는 이야기죠. 내가 잘 안다는 이야기죠. 근데 만약에, 어, 코칭 회사를 만든다? 혹은 내가 법인 회사를 만든다. 삼 단계 절차가 뭘까요? 오 단계 절차는 뭘까요? 십 단계로 만든다면. 여기에서 우리에게는 이 절차를 만들어내다가 모른다라고 하는 틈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절차의 힘은 이 모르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코치가 힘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지를 물어본다라고 하는, 뭘 채우고 싶은 것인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인지, 어디에서 롤모델을 삼을 수 있을 것인지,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절차를 만들어내고 필요한 만큼의 틈을 통해서 빈칸을 아는 것으로, 모르는 것을 아는 것으로 채워가는 과정이 절차의 힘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절차를 만들어가는 툴로서 우리 잘 알고 있는 육하 원칙이라고 하는 거. 누가, 무엇을, 어떻게, 어디에서, 언제, 왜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안에도 각각의 틈을 만들어서 조금 절차를 구분해 보면 누구는 다시 등장인물이 누구야, 독자가 누구야, 저자가 누구야, 무엇은 결과 목표는 뭐야, 과정 목표는 뭐야, 그 전에 우리가 수행해야 될 건 뭐야, 어떻게는 더해서 할 것은 빼서 할 것은 다르게 할 건 반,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또 그 안에 더 많은 풍성한 절차들을 집어넣을 수 있겠죠. 다 넣는 거 아니요. 필요한 만큼 경우에 합당하게 넣는다라고 하는 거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차의 힘 안에서 코칭의 리더십을 다시 한번 우리가 조금 정리해보자라고 하면, 코칭 리더십은 고객의 현재와 목표 사이에 최적의 경로를 만들고 때로 수정해 가면서 변화와 성장을 경험하도록 고객이 가진 절차의 힘이 드러나도록 함께하는 리더십이라고 정의를 내려봅니다. 감사합니다.